바닷바람이 이렇게 좀 시원한 바람 있잖아요. 시원한 바람이 딱 부는데 아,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지금도 그 바람을 맞으면서 또 간절곶에서 이렇게 무대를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기분이 좋습니다. 네. 바람에 날리는 저 꽃잎 속에 계절을 바꾸어 다시 피면 여러분이 박수를 이렇게 박자에 맞춰서 치시면서 같이 즐겨주셔야 되는 그런 노래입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곡. 아, 물이요? 아, 예, 예. 알겠습니다. 아니, 물을 안 마시니까. 아니, 그거 마시면 해야죠. 마시면 해. 자, 오랜만에 봐가지고 그걸 꼭 해주고 싶으셨나봐요. 네. 예. 그럼 마셔야죠. 목이 별로 안 마른데, 지금. <laughs> 물을 억지로 마시겠습니다. 네. 시작!
잘생겼다 정동원! 잘생겼다 정동원!
아, 제가 목이 마르면 물을 많이 먹겠는데 목이 하나도 안 말랐어요. <laughs> 올라오기 전에 많이 먹고 올라와서 물을 또 먹었더니 배가 출렁출렁하네요. 네. 자.